자, 안녕하세요. 재밌는박상윤입니다. 자, 오늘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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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. 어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 이거 뭔 일이죠? 다시. 자, 자, 안녕하세요. 재밌는박상윤입니다. 자, 오늘은, 오늘은 리뷰인데요. 리뷰, 리뷰, 리뷰. 오늘은 어떤 리뷰냐면, 이거입니다. 이건 치우고요. 이 공룡인데요. 이거 친구 건데 빌린 겁니다. 어, 모르지, 모르, 이게 변신도 가능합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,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얼굴. 그리고 다리를, 자, 다리를 이렇게, 잘 안 보입니다. 다리를 이렇게 쭉 펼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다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분은 이렇게 다 주시고요. 다 주시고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이 손도 이렇게 빼주시면, 이렇게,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. 자, 자, 아까는 공룡이 됐고, 아까는, 아, 지금은 로봇이 됐습니다. 자, 참 좋죠, 이? 변신할 때는 제가 해보도록, 일단은 이렇게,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쏙 들어가세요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이 발이 이게 나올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. 여기 또 이렇게 끼고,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빼줍니다. 그리고 이 머리통을 이렇게, 이렇게 세워주시고요. 머리통을 이렇게 세워주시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해줍니다. 아, 맞다. 이 손을 이렇게 들어가줬다. 이거 뺄 수가 있는데 저는 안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몸통으로 만들어주고요. 그리고 여기를, 이거를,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. 그래서 뿔도 이게 잘 안 눌러져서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고요. 자, 여기 아까 이렇게 다리를 한 거 이렇게 했고요. 자, 그리고 이, 자, 이 꼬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됐습니다. 자, 공룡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입을 벌 때는 입을 벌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입을 벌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잉? 이 트리케도 이름을 까먹었는데. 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 좋고요. 재밌는박상윤 구독해주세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뭐야. 오늘